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뭐 만들 거냐면은 이거 만들러 왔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은 캡슐 커피 홀더로 만드는 건데, 자, 커피 요거 이제 만들어 먹는 건데 보관하는 통입니다. 요거 이제 회전도 가능하게 해놨는데, 얘는 조금 만들었는데 한 개를 더 만들어야 돼요. 아크릴로. 그런데 이제 얘가 좀 첫 번째 버전이다 보니까 엉성해 가지고 새롭게 디자인을 평일날 월화수목금, 목금 이틀 동안 쭉 고생해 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동안의 실패작들. 아마 이게 최종 형태인데 이게 가장 초창기 버전이었는데 받침대도 없죠, 그냥. 그 커피 홀더는 구조가 받침대랑 이제 그 위에 있는 홀더로 구성되어 있는데, 요게 받침대입니다. 무려 5시간 10분 걸려서 뽑은 겁니다. 어제 돌려놓고 왔죠. 아크릴판 쓸 건데, 아크릴판은 이제 새 거는 앞뒷면에 다 비닐이 있어요. 그래서 한쪽 방향에 비닐을 떼고 작업을 할 겁니다.